자, 여러분 이것이 제대로 되었는지 꼭 한번 살펴보십시오. 분명 이것이 제대로 잘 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올 한 해 큰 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어제 제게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이번에 복권에 당첨되었다고 감사하다는 문자가 말이죠. 네, 이렇게 알려드리다 보니 벌써 몇 분이 복권에 당첨이 되셨는지를 모르겠네요. 여러분, 운이라는 것은 정말 이렇게 의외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부터 오게 됩니다. 물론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확 바꾸어 놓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분명 여러분들 중에 원래 많은 분들이 이런 기운을 얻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이제 알려드리는 부분 꼭 살펴보세요. 그리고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고치십시오. 네, 운은 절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에게는 오지 않는 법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주방 화구 근처가 깨끗한지 꼭 보십시오. 여러분, 이곳은 이 집안의 재물운이 잘 살아날지 그렇지 못할지를 판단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절대 더럽게 놓지 마세요. 또 얼룩이 있다면 꼭 닦으시고 이 화구 위에는 무엇이든 올려두지 마십시오. 아마 많은 분들이 먹다 남은 국이나 찌개들을 냄비에 그대로 담은 채로 화구 위에 올려들 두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그 냄새들은 자연히 거실로 또 주방으로 흘러나갈 수밖에 없게 되고, 이는 주방에 흐르는 기운을 탁하게 만들게 되며 절대 이 주방에 흐르는 기운이 좋은 기운이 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물론 주방, 특히 이 화구는 재물운을 말하는 곳이라 그 집은 늘 금전적인 부족을 겪게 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원래는 꼭 습관을 들이세요. 무조건 무엇이라도 화구 위에 올려두지 않는 습관을 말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주방 싱크대가 청결한지 꼭 보십시오. 여러분, 물이 잘 흐르는 곳은 무조건 부가 생성되는 곳이라는 것은 우리 풍수학에서의 아주 근본 중에 근본입니다. 네, 여러분의 집 주방은 재물운을 말하는 곳이고, 특히 그 중에서 물이 나오는 곳 또 흘러나가는 곳은 싱크대가 거의 유일합니다. 맞습니다. 이곳이 더럽게 되면 그 집에는 절대 돈 걱정이 떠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원래는 이곳에 설거지거리 쌓아두지 마시고, 또 음식 찌꺼기들이 그곳에 남아있지 않도록 하시고, 그리고 많은 물기로 인해 이곳이 비위생적으로 보이는 일 없도록 만드십시오. 네, 이런 가정은 절대 돈 걱정하는 일 생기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냉장고 속을 보세요. 정리가 어떠신가요? 여러분, 냉장고는 풍수로는 찬장을 말하는 곳입니다. 네, 찬장 더러운 집의 며느리 집안 망하게 한다는 말은 절대 허튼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 냉장고 안에는 지금 당장 드실 수 있는 것만 넣어두세요. 그리고 항상 정리를 잘 하셔서 누가 보아도 청결하네 라는 생각이 들도록 만들어 두십시오. 분명 이런 여러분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큰 재물복이 들어오게 될 것이며, 그리고 또 이렇지는 않더라도 여러분의 가정은 항상 뭐든 되어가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식탁 위에 외로움이 있지 않도록 만드십시오.
여러분, 절대 가족 중 누구라도 혼자 식사하도록은 만들지 마세요. 만일 늦게 들어온 배우자나 자녀들이 있다면 그 사람이 식사를 하는 동안 옆에 같이 앉아 이야기라도 해주시고, 또 여러분 역시 절대 식탁에 혼자 앉아 식사를 하지 마십시오. 정말 어쩔 수 없이 혼자 식사를 해야 할 상황이라면 무조건 티비라도 보시면서 웃으시면서 식사를 하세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미국의 한 대학의 논문에 의하면 혼자 밥을 먹는 사람이 여럿이서 함께 대화를 하며 식사를 하는 사람들보다 수명이 적게는 오 년, 많게는 이십 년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거실에 절대 못을 박지 마세요. 있으시면 무조건 빼십시오. 여러분, 물론 집안 어디라도 못이 박혀 있어서 좋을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중 특히 거실과 잠자는 머리맡에는 못이 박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항상 그 가정은 불운과 싸워야 하고 또 쉽게 되는 일이 없게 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항상 다른 사람들보다 열 배 더 노력을 하더라도 그 성과는 반, 아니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실에서 눈에 보이는 곳이라면 무조건입니다. 네, 못부터 빼세요. 거실에 뭔가를 걸어야겠다면 알루미늄 피스를 쓰시든 또 판매점들에서 벽걸이용 걸이가 판매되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사용하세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 원래 창문 유리는 꼭 깨끗이 하세요. 여러분, 원래는 분명 이 창문으로 큰 번영의 기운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네, 양기가 가득 들어오게 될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창문이 뭔가로 다 막혀 있거나 또 창문이 더럽거나 하게 되면 그 양기가 오염이 되게 되고 이로 인해 그 기운은 나쁜 기운이 되어 버립니다. 여러분, 좋은 것이 제대로일 때 더 좋듯이 원래는 잘못하면 큰 재앙과 같은 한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분명 올해는 작년과 완전히 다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틈나시는 대로 창문은 꼭 닦아주시고 창틀이나 창가에 더러움이 절대로 없도록 하시고 또 이곳에 버려야 할 것, 고장난 물건들을 두시는 일 절대로 없도록 하십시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원래 거실의 전신거울은 꼭 이렇게 두세요. 여러분, 어제 복권에 당첨이 되셨다는 분이 거실에 전신거울을 두고 이상하게 느낌이 좋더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것은 분명 여러분에게 큰 행운을 가져다 줄 물건입니다. 하여 과거 우리 조상님들도 이 거울은 보물처럼 여기셨던 거예요. 여러분, 전신거울은 꼭 통행에 불편이 없도록, 그리고 자연스럽게 거실에 끼어들 수 있도록, 또 눈에 거슬리지 않도록 구석이나 모서리에 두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혹시 이런 곳에 공간을 만드실 수가 없으시다면 좀 작은 거울을 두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로, 여러분, 거실에 책을 두는 것은 언제이든 번영의 마중물입니다. 여러분, 언제이든 거실에 책을 두는 것은 무조건 좋은 거예요. 네, 집에 책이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그 집은 무조건 번영할 집이고, 또 책이 보이지 않는다면 운을 얻더라도 느리게 아주 천천히 얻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여 저는 어느 집이든 들어가면 제일 먼저 책 상태부터 봅니다. 네, 책이 잘 진열된 집, 그리고 손이 닿을 수 있는 곳에 항상 책이 놓여져 있는 집이 절대 가난하게 사는 경우가 없습니다. 여러분, 거실에 책을 두세요. 그리고 그것을 자주 만지세요. 분명 여러분은 원래 큰 번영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아홉 번째로 여러분, 옷 정리는 꼭 잘하세요. 이것이 바로 돈의 보고입니다. 여러분, 옷장이 정리되어 있지 않은 집, 또 옷이 구겨진 채로 보관되고 있는 집, 그리고 언제이든 입어야 할 옷을 여기저기에서 찾아야 하는 그런 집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는 집입니다. 여러분, 저는 무조건 내일 입을 옷은 오늘 스타일러 안에 넣어둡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유일하게 집사람에게 잔소리를 하는 것이 집에서 옷을 함부로 입고 있을 때만 그래요. 네, 언제이든 어디에서든 남들이 나를 쉽게 생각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옷인 것입니다. 물론 풍수에서도 옷은 번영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풍수 물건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항상 옷 정리 깨끗이 하시고 올 한 해 여러분이 얻으실 수 있는 모든 운들을 다 얻으시도록 하세요. 분명 여러분은 상상치도 못한 삶을 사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중에 몇 가지나 지금 실천을 하고 계시나요? 물론 이것 말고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만큼은 무조건이에요. 이 아홉 개는 원래 습관처럼 여기시고 행동을 하세요. 그래 하시면 분명 여러분은 올해가 끝날 때쯤 전혀 다른 삶의 좌표 위에 서 있게 되실 것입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